대우실업에서 나온 스파이더라는 미니카인데, 이런 고전 미니카 1990년대 초반이나 1980년대 후반에 나섰던 이런 특히 완성형 미니카, 이 휠에 샤프트가 꼽혀있는 완성형 미니카를 사면은 이게 휠이 깨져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휠을 뭐 따로 사서 교체하면 되죠. 타미야 휠 신품이 지금도 나오고 있으니까 끼우면 되는데, 지금 이것처럼 좀 이 제품이 좀 소장용 가치가 있고 이 제품에 들어있는 이 휠이 그냥 이거 원형 그대로 장착해서 보존하고 싶다, 그런 경우 있잖아요. 타미야 것도 마찬가지고 뭐 군제도 그렇고 후지비도 그렇고 요게 깨져 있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이거를 어떻게 이제 보수할 수 있느냐. 그리고 소장을 할 때 미니카가 이 주행이 되면 좋잖아요. 근데 이게 깨져 있으면 그냥 주행하다 바퀴가 툭 빠져버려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면은 딱 고정할 수 있느냐에 대해서 제가 이 방법에 대해서 예전에 생각을 막 하다가 도저히 방법이 안 떠오르는 거야. 이게 여기다가 순간접착제로 한다? 예, 택도 없습니다. 순간접착제 몇 겹을 하고 한다고 해도 이 샤프트가 꼽히면서 벌어지는 힘을 꾹 꼽히면서 뭐 퉁퉁퉁퉁 쳐가지고 꼽힐 때도 있는데 그 벌어지는 힘을 순간접착제가 버틸 수가 없어요. 순간접착제가 이 갈라진 그 면을, 그러니까 짜게진 그 면에 이렇게 순간접착제를 발라가지고 붙이는 형태가 아니라 이 지금 휠 자체를 갖다가 이 동그란 거 가운데 이 자체를 여기를 순간접착제로 테두리를 원형으로 이렇게 마치 고무링을 씌우듯이 순간접착제를 고무링처럼 이렇게 테두리를 한다고 해도 깨지면서 벌어집니다. 그래서 이 샤프트를 꼽을 때 이게 벌어지는 힘을 버틸 수 있는 게 과연 뭐가 있을까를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그러니까 이제 생각이 난 게 타이입니다. 타이. 요건 대우실업 거로 이 휠을 그대로 원형 그대로 보존하면 좋죠. 이 대우실업 미니카가 여기 앞에 구멍도 두 개고, 그리고 이게 2단 기어도 되고 3단 기어도 됩니다. 지금 2단 기어로 되어 있죠. 그런데 위에 올라가면 3단 기어 꼽히는 것도 있죠. 이게 되게 국산 미니카는 아니고 이게 니코인가 거기서 그대로 이제 수입해서 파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본 거예요. 거의 일본 건데 스위치 방식도 지금 타미야랑 다르게, 타미야는 이 금속부가 배터리에 이렇게 직접 닿고 안 닿고 이렇게 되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금속부가 이렇게 다 닿아 있고 또 위쪽에 보면 금속부가 하나 더 올라가 있지 않습니까? 타미야도 지금 이 방식으로 바뀌어야 되는데 개선을 안 합니다. 독점이라 그런가. 지금 요게 V자 모양으로 생겼죠. 그리고 요게 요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금속부와 금속부가 딱 닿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접촉이 안 되는 경우가 없어. 타미야 보면 접촉 잘 안 돼가지고 막 스위치 막 다시 막 다 할 때 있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금속부와 금속부가 닿게끔 스위치를 만들어 놨어요. 아마 니코구면 맞을 거야 아마. 타이어도 좀 특이합니다. 일반적인 미니카는 휠 요 뒤쪽에서 이게 딱 걸려가지고 여기가 뒤쪽에 좀 튀어나왔죠. 그래서 걸리는 건데 이건 앞쪽에서 이렇게 걸려요. 그리고 이렇게 앞쪽에서 이렇게 걸리는 이 타이어들이 약간 이게 뭉툭해요. 뭉툭한데 이거는 판판하니 고무재질도 되게 좋은 거야 이게. 예, 고무재질도 좋고 판판하니 수평이 정확하게 맞지 않아서 휠 틀림은 좀 있습니다. 여튼 이거를 이제 원형 그대로 보존하고 싶다. 그런데 아니 샀어. 그래서 휠을 꼽았네. 딱 꼽았는데 쫙 이거 보세요. 쫙 안쪽으로 그냥 쭉, 이거는 안 끝까지 그냥 이렇게 안으로 쭉 들어가요. 이렇게 꼽으면 이렇게 안으로 쭉 금이 가 있습니다. 이렇게 쭉 가 있잖아요. 이건 어떻게 하면 되느냐. 여기다가 에폭시 있잖아요. 에폭시나 그 퍼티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를 여기다 꽉 채워가지고 이게 안 벌어지게끔 하는 방식도 있는데, 여기다가 다 채우게 되면 일단 바퀴 무게가 너무 증가를 하고, 그것이 여기다가 꽉 채운 게 다 굳고 뭐 여기도 이렇게 안 보이게 되고 좀 효율적인 방법이 아니에요 그게. 물론 그 방법도 있지만 어떻게 하면 되냐면 타일을 이렇게 딱 해요. 감습니다. 이 타이가 아무리 조그만한 거라도 이렇게 떼려고 하면 엄청난 힘이 필요하잖아요. 손으로 이렇게 잡아 당겨도 안 되잖아요. 이 타이가 딱 고정하는 힘이, 이 타이가 고정되는 힘이 이 샤프트가 끼워지면서 이거를 벌리는 힘보다 더 세더라고요. 그리고 휠에 사용되는 플라스틱은 이게 좀 약간 미끈미끈하니 이런 좀 표면이 되게 매끈하고 이렇게 약간 뭐 기름기 느낌도 비슷하게 나는 그런 플라스틱이 사용되기 때문에 되게 질기고 미끈미끈한 재질이 사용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접착제로 이건 잘 붙지도 않아요. 이거는. 이거를 일단 적당하게 당겨줘요. 요 구멍보다 딱 해서 다 당깁니다. 이렇게만 당기잖아요. 그러면 꼽으면 쭉 빠져요. 요거보다 한 칸이나 두 칸을 더 조여야 돼요. 요 상태에서 한 칸 밀어줘요. 이거 손으로 느낄 수 있어요. 한 칸 느낄 수 있습니다. 한 칸. 아, 한 칸 들어가죠. 네, 한 칸 들어갔습니다. 한 칸 들어가고 딱 끼워보면 지금 모양이 지금 이 원형이 아니잖아. 원통이 아니잖아요. 근데 이거 원형이잖아요, 지금. 이렇게. 그래서 요게 딱 끼워지면 여기 살짝 틈이 있잖아요. 여기 원형이 아니라 이 매듭이 있는 부분에 살짝 이 기역자 모양이 생깁니다. 요렇게 끼워지잖아요. 이렇게 또 쉽게 끼워지네. 요러면은 휠에 이제 샤프트가 꽉 안 꼽혀요. 여기서 한 칸 더 줄여야 돼요. 이 꼽아보면 알아요. 자신이 꼽아봐. 이렇게 꼽았는데 너무 쉽게 들어가네. 그럼 한 번 더 줄여요.
한 번 더 줄입니다. 타이는 당연히 제일 얇은 타이 있어요. 이 타이가 얇을수록 이게 고정되는 힘이 좀 약해지긴 하는데, 그거는 이제 이 프라모델 뭐 이 휠 같은 거 이거 고정하는 거는 그거 힘 버티는 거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한 칸 더 줄였습니다. 그러면 꼽을 때 좀 뻑뻑합니다. 잘 안 들어갑니다. 이게 여기 걸어가지고 이렇게 걸죠. 이 걸어서 야, 이 손톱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막 겨우 해서 딱 하면 걸릴 정도로, 예, 이렇게, 예, 요렇게, 예, 지금 요 상태입니다. 그리고 니퍼로 딱 끊으면 됩니다. 이렇게 고정하면 됩니다. 아, 그러면 여기에 지금 매듭이 있잖아요. 매듭이 있으니까 여기 한쪽으로 휠인데 이 한쪽으로 이렇게 무게중심이 이렇게 있으면 돌아갈 때 붕 붕 좀 안 좋지 않나요? 요거 되게 가벼워요. 가벼워서 또 이렇게 휠을 이 복원을 해가지고 장착하는 거의 소장용이고, 그리고 기본 모터 사용해가지고 뭐 해봤자 뭐 RPM 뭐 3만 정도의 블랙 모터를 사용해가지고 하지 않습니까? 뭐 이런 모터들 튜닝 한다고 해서 그렇게 빨리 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플래시 레이서나 아오시모 무한롱이나 이런 거 껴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요 정도로만 해도 제가 요 정도 해놓고 올드에서 나온 스피릿 팬더 같은 거 RPM 5만짜리 타미야로 치면은 울트라 대시보다 그게 훨씬 셉니다. 그런 것도 테스트 해봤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 샤프트를 딱 끼우잖아요. 그러면 꽉 끼워집니다. 예, 꽉. 완전 꽉은 아닌데 충분히 고정할 만큼 딱 끼워집니다. 예, 충분히. 타미야 미니카 사가지고 이거 휠 딱 꼽을 때 그때 제일 처음에 이제 새 제품 사서 휠 꼽을 때 그때 꼽을 때 한 80% 정도까지는 꽉 꼽아집니다. 물론 꼽을 때 살짝 벌어져요. 지금 벌어지죠. 이렇게. 예, 벌어지는 게 살짝 있죠, 지금. 살짝 벌어집니다. 지금 보면 조금 벌어져요. 이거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는. 요 정도 벌어지는 건. 이렇게 하면 이게 빠질 수도 있지 않나요? 안 빠지게끔 만들어야죠. 어떻게 만드냐면 베이킹소다 여기까지만 해도 됩니다. 여기까지만 해도 되는데 이게 이제 타이가 이게 쉽게 빠지지가 않아요. 타이가 이게 꽉 끼워 놓으면 이렇게 분말로 된 거, 이렇게 된 게 좋더라고요. 왜냐면 이 뚜껑이 있으니까. 이거 말고 그냥 우리 생수 뚜껑 이게 좋아요. 여기다가 좀 따라. 이거 시멘트로 사용하는 거예요. 베이킹소다와 순간접착제가 합쳐지면 시멘트가 됩니다. 시멘트. 우리 시멘트 물이랑 섞어가지고 하면 콘크리트 되는 것처럼 이게 시멘트 만드는 거예요. 시멘트. 이렇게 한 다음에 순간접착제는 이거 되게 묽은 거 있잖아요. 이게 종류가 많잖아요. 저도 종류 자세하게 모르는데 이게 되게 묽은 게 있어요. 물처럼 묽은 게 있고, 유니라고, 유니가 싸죠. 유니는 그러니까 걸쭉하잖아요. 그게 물론 타미야 접착제로 해도 됩니다. 타미야 접착제로 해도 되는데 타미야 접착제는 이게 붓이 있으니까 좀 하기 편하죠. 이렇게 바르면 되니까. 이게 굳어가지고 붓에 묻을 거라 생각하는데 아니요. 제가 해보니까 이 붓에 잘 안 묻더라고요. 타미야가 이게 이 붓이 대체 뭔 재질인지 모르겠지만 겁나 이게 이물질이 잘 떨어지더라고요. 이게 안 붙더라고. 이게 이 접착제가 이름이 다 달라요. 순간접착제가 종류가 많아. 예전에는 순간접착제가 한 종류였거든요. 300원. 저 초등학교 3학년 때 1986년도에 지금 이거 5g에 이거 1,000원이잖아요. 그때 3g도 안 돼. 2, 3g에 300원이었습니다. 무려. 이렇게 요런 곳에 들어있었어. 요런 곳에. 요만해가지고. 한 세네 번밖에 못 써. 그 300원이었어. 그러니까 이런 거는 시간이 지나도 가격이 떨어진다니까. 이건 되게 묽잖아. 딱 보면 되게 묽어. 이게 묽어. 완전 물이잖아. 이게 진짜 겁나 세게 되고, 이거 없으면 유니로 해도 상관없어요. 유니로 해도. 이번에는 이걸로 하겠습니다. 이 묽은 게 확실히 세. 저 유니는 굳는데 오래 걸리고, 저 유니 501 저거는. 근데 이거는 저 냉장고에 안 넣어놓잖아요. 냉장고에 넣어놔도 마찬가지야. 이거는 진짜 빨리, 이거 다 쓴 사람 거의 없을 거 사서? 한 3번 쓰면 다 굳잖아요. 지금 이거 굳은 거 겁나 많아요. 이것도 되게 묽은 건데 D-77. 이거 다 굳었잖아. 이거 몇 번 쓰지도 못해. 몇 번 쓰면 다 굳어. 이것도 왜 안 빠져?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래? 이 뚜껑인데 이거 뭐 새롭게 만들어진 뚜껑이야? 왜 이렇게 안 빠져? 와, 꽉 이게 하도 굳어가지고 못 쓰는 경우가 많으니까 이걸 좀 개선을 한 것 같은데? 이걸로 콕 찍어가지고 뚫은 다음에 했는데도 이게 또 굳더라고. 이게 이거를 이번엔 보관을 잘해야겠다. 이거는 이중으로 보관해야 돼. 이거 뚜껑 닫고 어떤 이 통이 있어요. 투명한 통. 거기에 이렇게 넣어놓던 거 아니면은 지퍼백 있잖아요. 이런 거 조그만한 거. 좀 두꺼운 지퍼백. 딱 이게 손으로 하면은 공기 안 새는 거. 거기다 넣어놔야 돼. 한 2중 3중으로 밀봉해야 돼. 이거 금액이 문제가 아니라 사러 가는 게 귀찮아. 사러 가는 게. 그리고 이런 스푼 같은 거, 조그만한 스푼 이런 걸로 여기다가 오! 이게 부어요. 안에 뭐 살짝 들어가도 상관없습니다. 살짝 조금 들어가는 건 상관없어요. 많이 들어가면 안 되지. 이렇게 붓습니다. 이렇게 테두리에 네, 부어요. 이거는 엄청 싸니까 가루는 뭐 밑으로 떨어지면 그냥 버리면 되죠. 떨어지는 거 이렇게 부어줍니다. 이렇게 부어줘. 이렇게 부어줘요. 부어주고 여기다가 요거를 딱 해주잖아요. 그러면 반응이 바로 일어나요. 이거는 되게 묽잖아요. 이렇게. 이거 묽은 걸 해야 돼. 묽으면 이렇게 물처럼 내려가면서 바로 이렇게 딱 되잖아. 묽어. 근데 유니는 이거는 꾸덕꾸덕하니 젤리 같아가지고 지금 이렇게 작업을 못해. 이게 하면은 젤리처럼 이렇게 뭉쳐가지고 떨어져가지고 작업이 까다로워요. 되게 큰, 이런 작은 부분이 아니라 되게 큰 면적을 갖다가 할 때는 저 유니로 해도 되는데, 뭐 예를 들면 에끄미니카 범퍼 고정하는 거 그런 거 해도 되는데, 이렇게 조그마한 부분 할 때는 저 유니가 저기 유니 저 뭐라고 하죠? 이렇게 응집하는 거, 응집하는 그런 것들이 상당히 방해가 됩니다. 이렇게 한번 하고 또 한번 해주고, 그리고 다시 한번 이렇게 하잖아요. 이렇게 딱 해줍니다. 예, 그러면 예, 겁나 단단하게 굳습니다. 더 단단하게 굳어요. 이 시멘트처럼 돌처럼 단단해져요. 이게 금방 이게 굳어요. 저 유니는 굳는데 엄청 오래 걸리잖아요. 유니 저거 한 달 걸려 저거. 저 순간접착제도 아니야 저거. 그리고 이걸 껴주면 예, 더 꽉 됐어. 꽉 됩니다. 지금 여기에 순간접착제를 바른 거는 지금 이 타이 있잖아요. 예, 요게 빠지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타이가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생각하는 이렇게 시멘트로 만든 이 순간접착제가 지금 이 플라스틱에 붙어가지고 이걸 안 빼는 방식이 아니라, 지금 휠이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휠이 이렇게 휠이 있다고 하면 여기 튀어나왔잖아요. 이렇게 여기다 타일을 묶지 않습니까? 이렇게 타일을 묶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순간접착제가 이 시멘트, 예, 베이킹소다랑 함께 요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감싼 겁니다. 이렇게 디귿자로 감싸가지고 디귿자로. 그래서 이걸 안 빠지게 하는 방식이에요. 이게 거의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런데 타이로 묶으려고 보니까 여기 앞에 나와 있는 목이, 이 목이 너무 없는 거야. 거의 이제 목이 이렇게 요 정도는, 요 정도 1cm도 안 되는 목만 나와도 묶어도 돼요. 그런데 간단하죠. 목을 좀 까면 됩니다. 여기 목이 이렇게 돼 있는데 빗면이 있죠. 지금 빗면을 까요. 까, 이렇게 끝에 딱 까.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죠. 간단하지.
갈라진 휠 보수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지금 제가 언제 발견했냐면 한 2020년도 그때 제가 생각해가지고 영상을 한번 짧게 올렸었는데 이번에 좀 자세하게 해서 올리는 거예요. 이거 휠 다 갈라졌습니다. 이거 4개 쭉 감고 요렇게 까면 안으로 쑥 들어가죠. 안으로 쑥 들어가게 당겨주고 빼고. 두 칸이지. 한 칸. 두 칸. 야, 세 칸인가 지금? 끼울 때 잘 안 끼워줘야 돼 이게. 빡빡하게 끼워줘야 돼 엄청. 이야 하면서. 그렇지, 이 정도. 아우, 손가락 아파. 야. 이야! 이게 의외로 잘 끼워져. 미끌리면서. 왜냐면 이 99%의 미니카는 거의 다 그래. 전부 다 그렇다 봐도 돼. 이 휠이 되게 미끈미끈한 플라스틱이에요. 딱 끼워지잖아. 이 휠에 사용되는 플라스틱은 되게 질긴 플라스틱 사용되기 때문에 샤시랑 다른 플라스틱 사용돼요. 질긴 플라스틱 사용하기 때문에 이게 미끌리면서 끼워져. 이것도 여기. 그리고 야, 이렇게 했는데도 지금 휠이 꼽았는데 이 샤프트가 헐렁해. 그럴 확률은 없어요. 이거 타이를 갖다가 꽉 감은 다음에 안 껴서 그렇습니다. 이미 끼웠고 조금 더 조여줬으면 좋겠어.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 구리선 있잖아요. 예. 컴퓨터 파워 아파트 재활용품에 가면 많습니다. 이거 있잖아요. 피복을 이렇게 벗깁니다. 피복 벗기고 이거는 이제 이렇게 하는 분이 좀 있더라고. 이거 심지 있잖아요. 이거 심지. 요거를 갖다가 한 가닥이나 두 가닥을 끊어요. 이거를 끊습니다. 이걸 뭐 두 가닥이 될 것 같은데. 이거 생각보다 이거 한 가닥만 있어도 두께감 생각보다 있어 이게. 한 가닥만 있어도 끊습니다. 끊어가지고 이 한 가닥을 휠 안에 넣고 그리고 끼우면 돼. 여기에 넣고 넣고 이렇게 구부립니다. 이렇게. 어디 갔죠? 환장하겠네. 한 가닥 끼웠습니다. 한 가닥 끼우고 그리고 꼽으면 월등하게 이게 빡빡해집니다. 지금 쳐야 돼. 예, 쳐야 돼. 월등하게 빡빡하게 꼽힙니다. 예, 월등하게. 이 구리심 한 가닥 가지고 이게 뒤틀리진 않아요. 뒤틀리진 않아요. 이건 이 휠은 원래 좀 뒤틀림이 있어서 이런 거지. 구리심 한 가닥 넣는다고 휠이 이게 뭐 꺾이거나 하진 않습니다. 예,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요렇게 하면 엄청 단단하게 됩니다. 저번에 유니로 작업하다가 야, 이 순간접착제로 작업하니까 겁나 편하네. 아, 유니로 한다고 하고 이게 부으면은 물처럼 떨어지지 않고 젤리처럼 스포이드에서 물방울 떨어뜨리듯이 그렇게 한 방울 떨어질랑 말랑. 어우, 한 방울 딱 떨어뜨리니까 자동으로 먹서 넣는 것처럼 싹 감싸지네. 역시 이게 묽은 걸로 하는 게 확실히 편해. 묽은 걸로 하는 게 액체형 적혀있네. 저거는 젤형. 순간접착제가 액체형이어야 되지. 이렇게 해놓으면 네, 완벽합니다. 예. 오, 충분히, 예, 충분히 단단하게 꼽힙니다. 이렇게 미니카 휠을 갖다가 보수를 하는 사람이 있나? 이거 스푼이 의외로 중요해. 이거 위로 올라가면 저기 위쪽으로 솟아가지고 안 좋아. 샤시에 닿잖아. 한번 손으로 한번 위에는 이렇게 싹 해줘야지. 그리고 예, 한 방울 탁 떨어뜨려. 오, 좋아. 좋습니다. 아주 아주 마음에 들어. 오케이. 완벽합니다. 예, 완벽합니다. 이렇게 딱 하고 지금 여기도, 아, 여기는 미리 해놨네요, 제가. 예, 미리 해놨습니다. 여기도, 여기 싹 좀 갈라져 있어도, 예, 꽉 꼽혔죠 지금. 예, 여기 위쪽으로 이제 베이킹소다 시멘트가 이렇게 테두리로 이렇게 쫙 생기면서, 물론 이제 갈라지지 않는 거를 타이가 거의 다 힘을 볼트랑 리벳이랑 같이 결합하면 리벳이 힘을 거의 다 받잖아요. 그것처럼 하지만 요 베이킹소다랑 요것도 좀 견뎌요. 갈라지지 않게. 아니 지금 이거 이렇게 테두리에다가 지금 이렇게 해놓고 지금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해놓고 요거를 갖다가 접착제를 한 방울 떨어뜨리면 이렇게 U자로 단단하게 시멘트가 만들어지잖아요. 그러니까 U자로 테두리가 만들어지지. 그게 좀 버텨주지. 지금 이렇게 여기다가 지금 해주면 좀 버텨주긴 해. 이렇게 안 벌어지게. 예, 지금 안 벌어지네. 지금 안 벌어지고 버티고 있네. 순간접착제를 버티고 있네. 베이킹소다랑 시멘트 버티고 있는 거죠 지금. 이렇게. 근데 이거를 되게 베이킹소다랑 순간접착제를 두껍게, 이걸 엄청 두껍게 위에다 이렇게 덮어 씌우잖아요. 그러면 그건 버티지. 그거는 되게 두껍게 덮어 씌워야 돼요. 미니카 범버 반으로 뚝딱 부러졌을 때 있잖아요. 그때는 제가 되게 몇 번이고 위에다 덮어 씌우거든요. 그 정도로 덮어 씌우면은 효과가 있죠. 그 정도로 덮어 씌우면. 이게 뭐 지우개 가루로 해도 되고 뭐도 해도 되고 하는 분도 있는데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를 해봤거든요. 이제 베이킹소다가 없는 거야. 이걸 뭐 휠 말고 다른 어떤 거를 서로 붙여야 되는데 베이킹소다가 없을 때 그냥 다른 막 심지어 그 담뱃잎 가지고도 해봤습니다. 그런데 해보니까 이 베이킹소다가 이 순간접착제랑 반응을 합니다. 이게 이 베이킹소다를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올려놓고 여기다가 목공용 접착제 수성 있잖아요. 목공용 접착제를 해봤거든요. 아, 그건 반응을 안 해. 반응을 안 해요. 그건 반응을 안 해서 마치 우리가 뭐 사진 같은 거를 놓고 그 위에다가 투명 에폭시를 올린 것처럼 그냥 이 베이킹소다 여기다가 목공용 접착제를 뿌리잖아요. 그럼 지금처럼 하얗게 색깔이 변하고 반응을 하지 않고 그냥 이거 위에 그대로 목공용 접착제가 이렇게 굳어 있어요. 목공용 접착제는 바르기 전에는 흰색인데 굽고 나면은 투명으로 바뀝니다. 투명으로 바뀌었을 때 보면은 투명 에폭시를 갖다가 그 우리 모형 전시회 같은 데 가보면 배에 물속에 있는 배 표현하려고 에폭시 쓰잖아요. 그것처럼 반응이 안 되고 이 지금 요 모양 있잖아요. 베이킹소다 요 모양 그대로 있어요. 그 안에 반응을 안 하더라고. 순간접착제로 하는 게 훨씬 나아요. 사용하는 걸 베이킹소다로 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 다 했네요. 이렇게 하면 됩니다. 요것도 꼽아놔야지. 꼽아놓고 이거 끼우고 이거 지퍼백에 넣어놔야겠어. 잠깐만, 여기 있다. 여기다 넣어서 이중으로 넣어서 냉장고 넣어놔야 돼. 아, 이거 사러 가는 거 겁나 귀찮아 아주 그냥. 아, 귀찮아 미치겠어 이거 진짜. 타미야 접착제라도 해도 됩니다. 타미야 접착제도 이제 유니 접착제처럼 약간 젤형이잖아요. 여기다 빼놓고, 그리고 뭐 이거는 버리면 되죠. 필요하면 전선 하나 잘라가지고 하나, 한두 개, 두 개도 필요 없어. 하나면 끝이야. 하나만 꽉 붙어.